개념원리 수학 2 연습문제 13번 보겠습니다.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먼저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을 구하는 건데요. 자, 이 안이 f x-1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자, 먼저 변수를 t로 좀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x-1이 t니까 x는 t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자, x 대신에 t 플러스 1이 0으로 가는 우극한, 그리고 f t, 자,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 번 더 바꾸시면 limit t가 자, 여기 이 플러스 1은 자, 이 화살표를 등호처럼 생각하면서 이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t는 마이너스 1로 가는 우극한이다. 그죠? 그리고 ft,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로 가는 자, 우극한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좌극한은 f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 마이너스 x 역시 우리 s로 치환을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가 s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x는 마이너스 s가 되겠죠. 그래서 자, 보시면 limit 자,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 했는데 이제는 x는 마이너스 s니까 마이너스 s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좌극한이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f s, 자, 이 값을 구하는 건데요. 다시 한번 자, 여기에 자, 마이너스 s가 마이너스 1로 가는 좌극한이다. 여기에다가 자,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하시면, 자, 마이너스 1을 곱하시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S가 1로 가는, 자, 이제는 자, 여기 이 좌극한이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방향이 바뀝니다. 우극한 되겠죠. 그래서 f s가 되고요. 그러면 s가 1로 가는 우극한이죠. 자, 뭡니까? 마이너스 3. 그죠? 자, 이 둘을 더하는 것이 우리 문제니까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감사합니다.